AI를 통한 영상 음성 개선에 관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고자 하는데요. 영상에서 음성이 노이즈라든지 여러 가지 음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AI를 통해 갖고 여러 가지 기타 잡음을 제거할 수 있는 좋은 유틸리티를 제가 YouTube를 통해서 보고 어도비 팟캐스트라는 것들을 활용함으로 AI로 음질을 자동 향상시키는 좋은 YouTube를 보고서 제가 필요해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제 나름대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는데요. 이 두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하신다면 AI를 통한 영상 음성 개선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곰 녹음기라는 것을 활용해 갖고 기존에 녹음되어 있던 영상에서 녹음 파일만 다시 추출을 해야 되고요. 추출된 녹음 파일을 팟캐스트 어도비 사이트에 넣어갖고 AI로 음질을 개선하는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 절차를 보자면은 첫 번째가 기제작된 영상에서 음성만 따로 곰 녹음기로 추출을 해야 된다. 좀 이따 제가 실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추출된 음성을 어도비 팟캐스트 사이트에 업로드하여 AI 음질을 개선하고 그 다운로드된 음성 파일을 기존 영상에 대체하여 삽입하기 위해서 곰믹스를 실행하여 영상과 음성을 합성함으로써 AI 동영상 음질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곰 녹음기라는 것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실행을 시켜야 되는데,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곰 녹음기를 치면은 이러한 사이트 조회를 해갖고 다운로드를 받으셔갖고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셔야 돼요. 곰 녹음기를 설치해서 실행을 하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제가 이전에 그 동영상들을 활용을 해갖고 음성 파일만 추출했을 때 그 했던 것들이 나오고요. 여기 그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 보시면은 여러 세팅하는 게 나오거든요. 음질이라든지 저장 형식은 MP3로, 저장 위치라든지, 그다음에 녹음은 PC 사운드 설정에서 저는 이 볼륨 스피커를 가장 크게 해가지고 녹음을 하고요. 마이크 상태도 원래는 끄는데 여기서는 예시를 들기 위해서 켜놨어요. 그래서 녹음하고 있는 동안은 좀 조용히 녹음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 곰 녹음기를 실행을 시키고, 그 다음에 제가 필요로 하는 동영상을 폴더를 열어 가지고 실행을 시키죠. 그러면 실행을 시키면은 이런 동영상 화면이 다시 나올 거예요.
자, 이번 동영상 영상을 음성만 이제 추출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음성 추출을 그 동영상에서 녹음을 한다 이렇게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제 녹음이 되는 거예요. 이번 자료는 발표 자료 동영상 제작 및 방법에 관련돼 갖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만들면서 자, 동영상에 이 녹음이 이렇게 되고 있는 게 보여주고요. 어느 정도 이제 예시를 들기 위해서 보여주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딱 눌러 주시면 이거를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하게 하는데, 지금 예시로서 이렇게 저장을 해 볼게요. 예시로 이렇게 저장을 누르면은 아까 그 다운로드 폴더 안에 제가 만들어 둔 데 예시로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이 예시 파일을 가지고 어도비 그 사이트에서 여기다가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드래그해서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운로드 받았던 거 안에 보시면은 아까 그게 만들어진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예시 파일이 있죠. 이 예시 파일을 갖다가 드래그를 해가지고 아까 필요한 사이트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업로드 사이트 있죠? 그래서 자, 요 예시 파일을 업로드 하는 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사가 되고 업로드 하면서 요게 이제 AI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설정을 쫙 해주는 거죠. 조금 기다려 보면 이제 요거는 뭐 용량이 작기 때문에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다 되면은 이렇게 다 됐다고 해갖고 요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거든요. 다운로드를 눌러주면은 아까 그 폴더에 이렇게 enhanced 해가지고 파일이 새로 만들어져요.